유한양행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유한양행은 2024년 5월 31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 43% 하락한 68,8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5월 2일 대비 약 -4, 44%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10월 4일 84,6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24일 52, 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0월 18일 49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6월 26일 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유한양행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7, 65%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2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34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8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5월 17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5월 22일 가장 많은 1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9.89%에서 약 19.58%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6월 14일 약 21.17%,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0월 20일 약 16.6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5년 1조 대비 약 65.88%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83억 원으로
2015년 858억 대비 약 마이너스 20.39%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65%입니다.
순이익은 약 859억 원으로
2015년 1260억 대비 약 마이너스 31.81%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4.59%입니다. 유한양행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61.35배이며 지난 2015년 24.11배에 비해 약 154.45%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59배이며 지난 2015년 2.23배에 비해 약 16.45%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3.22%, ROE는 4.23%입니다.
유한양행의 시가총액은 5조 5,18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68위, 코스피 종목 기준 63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8,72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9위, 코스피 종목 기준 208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83억 3,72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24위, 코스피 종목 기준 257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순이익은 859억 4,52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9위, 코스피 종목 기준 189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유한양행에 대해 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2만 5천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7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93,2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73,000원에서 95,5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79,000원에서 68,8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유한양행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8월 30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